안녕하세요. 단양바위솔입니다. 바위솔의 계절이 또 돌아왔습니다. 어, 며칠 전에 쇼츠에 제가 기아에 이렇게 여기에다가 자생바위솔이 수북하게 있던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게 다들 이쁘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만들려고 며칠 전부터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 만드는 과정은 요 보면은 요 기아 있습니다. 요 항교 뜯었을 때 가져온 기아인데요. 무늬가 제각각이고 제각각이고요. 이 사이즈가 다 달라요. 뭐 손으로 다 만든 것 같아요. 기계로 찍은 게 아니고 손으로 다 만드는 그런 오래된 기아, 기아입니다. 무늬가 있는데 다 달라요. 크기도 다 다르고요. 여기에다가 놓고 요 기아를 이렇게 이제 잘라 가지고 올리고, 이쪽에도 올리고, 요 반대쪽에 또 하나 올리고 해가지고, 음, 그 다음에는 요 기아를 두 개를 두 개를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됩니다. 두 개를 붙인 거예요. 이걸 이제 붙이고 밑에 거 두 개 붙이고 또 요건 따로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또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붙여가지고 이런 형태를 아, 열네 개를 만들었어요. 열네 개를 만들어 가지고 오늘은 요 기아에다가 이끼 및 음, 자생바위솔하고 우리 골드너겟하고 데블스푸드를 여기다 식재를 하려고 합니다. 음, 요거를 제가 이제 식재를 하고 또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어요. 세멘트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은 보기가 싫습니다. 이렇게 툭박하게, 일부러 툭박하게 이렇게 막 발라놨어요. 세월이 지나면은 이것처럼 이제 이끼가 싹 붙으면은 자연스럽게, 더 자연스럽게 형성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투박하게 시멘트를 발랐습니다. 자, 이제 식재를 할 거고요. 식재한 다음에 또, 아, 뭘 식재하는지 먼저 소개시켜 줄게요. 이거는 비단이끼입니다. 제가 여기 키우고 있는 비단이끼고요. 요거 양지에서도 아주 잘 자라죠. 비단이끼고, 요건 이 년, 삼 년 된 단풍나무입니다. 요걸 잘라가지고 위에 하나씩 심어주고 자리 잡으면은 철사구리를 할 계획입니다. 이쪽 가시면은 요 진주바위솔, 진주바위솔하고 요 먹바위솔하고 두 가지로 해가지고 일곱 개, 일곱 개 만들 예정입니다. 예정이고, 여기는 또 골드너겟 자구가 한 삼, 사십 개, 삼십 개 정도 될 겁니다. 삼십 개 정도 하고, 데블스푸드 한 스무 개 정도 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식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생명토고요. 생명토 이끼 붙이는데, 그러면 어, 자리 잡는데 쓸 계획이고요. 이쪽으로는 어, 청명감전애가 그렇게 외치는 아주 좋은 산마사. 요 제천에서 산마사가 많습니다. 산마사하고 해가지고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네 개의 작품을 완성했네요. 어, 진주바위솔, 먹바위솔, 그리고 데블스푸드 바위솔이죠. 데블스푸드하고 골드너겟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여기 나무는 음, 단풍나무하고요, 주목, 주목나무하고 소사나무, 저쪽에 소사나무도 절에 있습니다. 소사나무하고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지금은 별로 안 예쁜데, 어, 내년 가을 정도 되면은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요즘 모래가 안 보이고 전부 다 지역바위솔, 저, 그리고 일반 골드너겟하고 데블스푸드, 데블스푸드입니다. 요것도 골드너겟이고요. 이것들이 이제 전부 다 자리를 잡아 가지고 음, 모래를 전부 덮으면은 엄청 이쁘리라 생각합니다. 음, 보시면은, 음, 이끼는 비단 이끼고요. 비단 이끼고요. 음, 이렇게 쭉 심어놨어요. 진주바위솔, 그리고 데블스푸드, 골드너겟, 진주바위솔, 소사나무를 이렇게 심어봤고요. 단풍나무도 이랬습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도 세 개, 모두 열네 개를 만들어 봤어요. 아직까지 이렇게 <clears throat> 여성분들이 많은 것, 만든 것처럼 그래서 뭐 섬세하지는 못해요. 이렇게 약간 투박스러운 맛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야 됩니다. 이거는 세월이 지나서 음, 꽉 차면은 엄청 이쁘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한, 한나절, 한나절 반이 걸렸네요. 예, 감사합니다. 단양 바위솔이었습니다.